경기가 살아난 일본은 취업 준비생들이 오히려 일할 회사를 골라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에 합격한 뒤 어느 기업에 들어갈지 결정하는 게 오히려 고민. 대졸자 취업률 96.7%, 고졸자도 97.5%에 이르다 보니 채용시장에서 졸업 예정자가 갑이고 기업이 을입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은 최근 2년간 6%대를 유지하던 실업률이 지난 12월에는 3.3%를 기록했습니다. 아베노믹스로 인해 경기가 회복돼 기업이 채용 인원을 대폭 늘렸고 청년 인구수가 감소하여 경쟁률이 하락한 지금 일본은 말 그대로 취업 황금기를 맞이했다고 평가됩니다. 우리나라와는 다른 듯한 일본의 진짜 취업 시장은 어떨까요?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시빅뉴스 특별 취재팀이 일본의 수도인 도쿄로 갔습니다. 이곳은 일본 유명 기업들의 본사와 손에 꼽히는 은행들의 본점이 모여있는 일본 경제의 중심지 마루노우치입니다. 취업자들의 밀도가 높은 이곳에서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이 취직인지 물었습니다.
Participate this survey. Can you participate this?
好きな仕事に就きたいってつけない。好きな、なんだろう。
Anything.
Yeah. 恋愛とかラブとかの方が悩みかなって思うんですよ。
Thank you.
職業がまだ見つかっなりたいものまだ見つかってないんで、就職するときに見つかるのかなと思って。
한국과 일본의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도쿄의 메이지 대학에서 공부 중인 한국인 유학생을 만나봤습니다.
한국에서는 성적을 그 회사 쪽에서 어느 정도 본다고 들었는데 일본에서는 성적이 정말 중요하지 않고요. 대신에 어느 대학을 나왔는가, 그리고 뭐 서클 활동을 어떤 걸 했느냐, 또 그 일본에서 제미라고 하는데 세미나 전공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 어떤 제미를 나왔고 그 제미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 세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일본 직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회사가 중심이에요. 아파도 무조건 회사에 나와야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해를 끼치면 안 된다는 그런 인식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굉장히 다르다 싶었고요.
다른 학생들의 생각은 어떨까 알고 싶어 메이지 대학으로 향했습니다.
혹시 わかりませんが、アンケートへの
逆に違うって入れた人がいる。
その人生のおそらく半分以上を働いて過ごすと思うので、その人生の半分を左右する問題だと思うので、はい、就業の、青年の最大の悩みは就業であると思います。
今、就職活動の情報が錯綜していて、何を信じればいいのかとかも考えなくちゃいけないし、自分がこれからどうしなくちゃいけないのか、何をしたいのかとか考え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たくさんあるので、悩みは尽きません。
はい。日本は終身雇用制で、まあ、ずっと勤めたら基本的にその会社にいるっていう風潮があるので、まあ、人生の大半を決めるのは就職活動なのかなって考えるので。
のやりたいことと実際に就ける企業って結構変わってくると思うので、それを探すっていうのはすごい時間もかかるし、かなりその自分の人生のその決め手でもあると思うので、かなり重要で一番最大だと思って選びました。
どれ僕の意見では、一番の悩みは、若い人の間では恋愛だと思います。はい。恋愛だと思います。なぜかというと、日本は最近、少子化に加えて、少子化に加えて結婚するのが遅くなったり、初めて彼女、彼氏を持つ年齢が結構高くなってるということを、まあ、聞いたことがあるので、
ウェブテストだと自分の自宅でパソコンを開いてテストができるので、自分の頭だけで考えて答えを出してるわけじゃないので、なんだろう、それを見て企業が平等に就職活動をしている学生を測ることができないなって思う点がちょっと疑問に思う点で、あとはその SPI を受けることで企業がどこを見ているのかっていうのがあまりよく分からなくて、その SPI の能力がなくても他に秀でてる能力があれば、それは会社の中で活かせる能力だと思うので、そこまで。
일본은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 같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남들이 다 여기 가니까 나도 여기 가야지 약간 이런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직업 자체가 그렇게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정말 하고 싶으니까 난 이 직업을 가질래. 이 의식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이곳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이는 도쿄의 관광지 아사쿠사입니다. 압도적으로 취업시장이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한 한국과는 달리 일본 청년들의 취업에 대한 의견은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비슷했는데요. 전문가는 일본의 경제 상황과 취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先ほど言ったその日本のですね、就職システムの特徴、つまり企業の求人が主にはその新しく学校を出た人にだけ開かれているっていう、そこにやはり大きな問題があると思うんですね。そういう点で、一度その、学校を出て就職をしてしまうとですね、その後の企業間の移動というのはとても難しいところ、それが人材の配分の効率性とか下げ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その他の会社で得た技能というのがそれほど自分の会社に移った時には有効に機能しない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る。そういう説明が一番有力だと思います。
이곳은 도쿄의 번화가 긴자입니다. 휴일이면 차량을 통제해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긴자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긴자를 찾은 사람들에게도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Sticker from sticker print.
大学の勉強をする目的が、まあ、働くため、会社に入って働くためで、あるから。
こっち。なんかもっとプライベートで悩んでそうだから、恋愛とか家族とかが大きいのかなって思いました。
そこまで就職に仕事に対して重点を置いてる人が少ないように思います。それよりも自分の趣味とかで生活できるだけ稼いで、趣味に時間を費やしたい人が多い。
Why did?
まあ、長い人生だからね。仕事だけじゃないし、問題あるかな。履歴書で落とされたりとかね。エントリーシートで落ちたり、エントリーシート。
違うんじゃない？仕事で違う。
あ、私も違う。
就職が一番の悩みだったらもう人生悩みだらけな気がするよね。
コリアの番組。
うん。
コリア。
一番ではないと思います。最大ではない。
まあ、日本はまだまだ大丈夫ですよ。だから。
そうだ。日本就職できるところいっぱいあるから、別に悩みにはならないです。
한국 언론에서는 일본을 일자리가 많고 아르바이트만 해도 생활이 가능한 나라로 비추고 있지만 실제 일본의 상황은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한국처럼 좋은 대학을 나오는 사람들에게는 취업이 쉬울지 몰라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큰 걱정거리입니다.
하지만 취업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달랐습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청년들은 비슷하지만 다르기도 한 취업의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